열정이란 말은 어떤 일에 열렬한 애정을 가지고 열중하는 마음이 열중입니다. 오늘 성경 본문도 이런 열정에 관한 뜨거운 마음을 가지고 있는 두 여인의 이야기입니다. 첫째는 마르다의 열정입니다. 이 마르다는 예수님을 섬기고 대접하는 아주 마음을 가진 여인입니다. 예수님이 오셨어요. 이것저것 그저 막 귀한 것 대접하러 마음이 막 분주했어요. 식사 시간은 다 와가고 예수님과 제자들은 시장하실 텐데 그거 걱정하니까 막 마음이 분주한 거예요. 이것은 왜 그럴까요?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헌신과 섬김은요, 사랑하는 마음이 수반되지 않고는 절대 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신앙생활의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 예수님은 사랑하기 때문에 기쁨을 꼭 얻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교회 와가지고 여러분 인상 쓰는 사람은 좀 이상한 사람이에요. 여기는 여러분 예수님 사랑하기 때문에 기뻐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내 마음에 오셨어요. 뭔지 모르지만 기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요, 마리아의 열정입니다. 누가복음 10장 39절에 이르고 하죠. 그에게 마리아라는 동생이 있어 주의 발치에 앉아 그의 말씀을 듣더니. 왜 가까이 앉아 있을까요? 예수님 말씀을 더 귀담아 들으려고, 예수님 말씀을 하나도 놓치고 싶은 마음이 없는 거예요. 이 마리아 동생도요, 사랑하기 때문에 예수님 발치에 앉아서 지금 예수님 말씀을 떨어지는 말씀을 듣는 거예요. 그러면 이 마르다와 마리아를 예수님이 평가했어요. 예수님의 평가는 뭘까? 지금 언니가 예수님에게 주님, 내 동생 좀 와서 내 일 좀 거들어주게 해주세요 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뭐라 말하느냐? 가만두어라. 내 동생도 좋은 걸 택했고 너도 좋은 걸 택했다. 그러니까 지금 마리아는 말씀이 그리워가지고 말씀 듣는 걸 택했는데 그것도 사랑하는 마음이 있음을 주님은 인정한 거예요. 또 너는 열심히 지금 분주하게 대접하지만 한 가지만이라도 좋다. 너도 나를 사랑하기 때문에 내게 음식 대접하는 그것도 좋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칭찬은 뭐냐? 한 가지입니다. 열정을 가진 자를 칭찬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옳고 저것이 옳고 아니에요. 주님을 사랑하면 다양한 모습으로 주를 위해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 열정을 꼭 붙드시길 바랍니다. 이 열정이 있은 다음에 예수님께서 어떤 기적을 주었느냐? 이 두 자매에게 나사로 오빠가 있어요. 근데 오빠가 어느 날 죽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가정에 오셔서 죽었던 나사로를 살리는 기적을 줍니다. 놀라운 기적, 누구도 할 수 없었던 기적을 이 마르다와 마리아 가정에 주신 이유는 열정입니다. 오늘 우리 속에 뜨거움이 필요한 시대입니다. 여러분, 열정으로 기도가 뜨거워져야 되고요. 열정으로 마음이 뜨거워져야 되고, 우리의 사랑이 뜨거워져야 되고, 우리의 감사가 뜨거워진다면 놀라운 기적은 우리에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